안녕하세요. 일반고 대학고 박쌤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문과 학생들이 이과로 교차 지원이 가능할까에 대한 것들을 살짝 한번 다뤄보려고 해요. 살짝 발만 담가 볼게요. 음, 이과에서 문과로 교차 지원하는 얘기들은 참 많은 이야기들이 있죠. 올해도 역시 그렇게 진행이 될 거고, 수시가 됐든 정시가 됐든 이과 학생들이 문과로 교차 지원해서 대학을 높이겠다라는 거는 이제는 흔히 볼 수 있는 작전과 전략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궁금증이 들지 않으세요? 문과 학생들은 이과로 교차 지원 못할까요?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간단하게 그 부분에서 한번 좀 생각을 좀 해봤어요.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제 수능이 며칠 안 남아서 덜덜하시죠? <clears throat> 자, 오늘의 주제는 문과에서, 이과에서 문과가 아닙니다. 문과에서 이과로 교차 지원이 가능할까? 라는 거예요. 주제는 이겁니다. 음, 저도 이제, 이제 이거 주제를 해놓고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어, 수시와 정시를 나눠서 좀 고민을 해봤어요. 수시와 수시. 근데 현실적으로 정시는 일단은 여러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이 많죠. 대부분 과탐을 보게 한다던가 수학에 있어서 뭐 미분, 미적분을, 미적이나 기하를 봐야 지원 가능한 경우가 많아서 정시에서는 제한이 너무 많고요. 수시를 생각을 해보면 수시에서 이제 일반적인 학생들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학생부 교과하고 학생부 종합입니다. 논술이야. 시험을 보면 되는 건데 논술 역시도 이제 수능 최저를 수학, 수학으로 맞출 경우에 이제 제한 거는 것도 있어서 현실적인 것들을 볼게요. 논술 같은 경우에, 어, 논술 같은 경우도 근데 논술은 보통 수리 논술이니까 이건 이제 이과 논술을 준비할 수 있어야 되어서 어, 논술은 역시 적합치 않습니다. 그럼 교과하고 종합전형을 봐야 되는데 학생부 종합전형. 자, 오늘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또 이제 저희 학원 쌤들하고 이제 스터디하고 영상을 찍는 건데 <clears throat> 낮 시간대는 학생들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학원 쌤들하고 스터디를 많이 해요. 저희 소속 학원 선생님들하고. 아, 근데 이제 학종 얘기를 한참 하다 들어왔는데 결론은 학생부 종합전형은 정성평가잖아요. 정성평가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일단 어느 과목을 내신으로, 내신에서 어느 과목을 선택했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문과 학생들이 이과 계열 내신 과목을 하지 않고서 학종을 넣는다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결론, 학종은 불가능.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학생부 교과 전형이 봐야 되는데, 이 학생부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 가능한 곳들이 좀 있어요. 여기에는 좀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이게 문과에서 이과로 간다고 해서 단 뭐 대학을 높이겠다가 아니라요. 이거는 관점을 이렇게 봐야 돼요. 대학을 높이겠다가 아니라 학과를 이과로 넣고 싶다. 이과로 진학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clears throat> 음, 자, 보통 교과 전형에서 보면은요, 국어, 영어, 수학, 과학을 반영하는 경우가 많죠. 내신 반영을. 이렇게 반영하는 경우, 물론 국영수 사과 또는 전교과 이렇게 반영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국영수, 국영수가 이제 내신 반영을 한다고 했을 때 이런 전형 보면은 무엇을 확인하셔야 되냐면 모집 요강을 보시거나 아니면 모집 요강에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다 그럴 경우에는 입학처에 별도로 문의를 꼭 해보셔야 돼요. 제가 지금 예, 이야기하는 부분은 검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원하는 대학에 이 부분이 가능한지. 자, 국영수과를 반영을 하는데 보통 문과 학생들이 국영수과를 한다고 해도 일 학년 때까지는 통합과학을 같이 공부를 하고, 음, 어머님들은 이제 학부모님들은 이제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일 학년 때 통합과학을 준비를 하고요. 그러면 과학탐구 실험이라는 과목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학년이나 삼 학년 과정에 있어서 과학 과목 하나 정도를 추가로 더합니다. 보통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과학의 이제 이수 단위가 매우 적, 적어요. 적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됐는데, 음, 모집 요강이, 모집 요강을 보시거나 아니면 입학처에 그 문의해 보시면 이수 단위가 어, 어느 정도 이상이어야 한다라는 이런 기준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기준에 못 미칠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뭐 지원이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런 경우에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모집 요강이나 입학처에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 경우에는 그러니까 사실상으로 이제 교차 지원을 막아놓은 거죠. 이수단위, 말이 좋아 이수단위로 표현을 한 거지 교차 지원하지 마 이렇게 막아놓은 거고요. 자, 국영수만 반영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교차 지원이 열려 있다. 알립니다. 국영수만 반영한다. 이런 대학은 열려 있는 거고요. 자, 모집요강 입학처 봤을 때 국영수가인데 어, 이수한 과학만 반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번째 경우가 이 경우가 제일 많아요.
어, 교차 지원이 허용되는 경우에는 이 경우가 제일 많은 거예요. 삼 번 케이스가. 삼 번 케이스가 제일 많고요. 보통 이렇게 되면 문과 학생의 과학 점수는 뭐가 반영이 되는 거냐면요. 이 경우에는 통합, 통합과학하고요. 과, 과탐 실험이죠. 과학탐구 실험. 여기에다가 이 학년이나 삼 학년 때 진행이 되는 한 과목의, 보통 한 과목 과학을 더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삼 번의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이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교차 지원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이제 교, 문과에서 이과로 교차 지원하는 경우는 찾아보시면 이 얘기를 건드는 사람도 없어요. 근데 저도 이제 호기심에 좀 찾아보게 된 건데, 대학을 높여서 이제 높은 대학을 가겠다라는 작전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과 학생들이 문과로 오는 경우는 대학을 높이겠다라는 개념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언급하는 경우는 대학을 높이겠다가 아니라 제가 원, 이과 쪽 과목을 이과 쪽 전공으로 어, 진학하고 싶다라는 경우인 거예요. 대학을 높이겠다의 케이스가 아니에요. 학과를 바꾸고 싶다는 케이스예요. 어, 이런 경우고요. 자, <clears throat> 이런 경우에 또 주의해야 될 경우에는요, 수능 최저를 체크하셔야 돼요. 왜냐면 문과의 수능 최저하고요, 이과, 이과의 수능 최저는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문과의 수능 최저 같은 경우에는, 문과의 경우에는 보통 어떤 경우가 많냐면은 그냥 국영수탐 탐구에 뭐 한 과목 정도에서 중에서 뭐 이합 뭐 칠 이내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과목을 딱히 지정하지 않아요, 문과는. 그런데 이과의 경우에는요, 왜 이렇게 오타가 심하죠? 이과의 경우에는 어, 국, 국수영탐 이렇게 딱 얘기를 하는데 수학을 미적이나 이하로 딱 픽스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탐, 그 탐구 과목을 어, 과탐 과목으로 지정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합 뭐 칠 이내 뭐 이런 식으로 또는 팔 이내 이런 식으로 해서 이과, 이과의 경우에 수학이나 과학 탐구의 경우에 경우로 수학은 미적 또는 기하, 과학의 경우에는 탐구의 경우에는 과탐 이렇게 고정해서 수능 최저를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수한 과, 그러니까 교, 교, 교과전 일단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문과에서 이과로 교차 지원할 경우에 학종이나 논술은 어렵겠지만 교과에선 가능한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제일 많은 경우는 이 삼 번의 케이스예요. 이수한 과학만 반영해서 통합과학, 과탐 실험, 그리고 한 과목 정도 과학 더한 요 세 과목만 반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도 주의할 점은 수능 최저를 확인하셔야 된다. 그래서 왜냐, <laughs> 왜냐면 이과의 경우에는 수능 최저를 수학을 미적이나 기하 또는 과탐으로 그 픽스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에 해당되는지까지도 확인을 하고 어, 지원을 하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정말 쉽진 않겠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어, 참 문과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과에서 문과로 교차 지원을 할 때 뭐, 문, 수능 최저를 뭐 사탐으로 또는 확통으로 제한을 거는 경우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를 보면 좀 불공평하죠. 저는 이 판이 좀 불공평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차피 수학, 자, 수학 통합되고 이래서 어, 이게 공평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지만 이런 디테일한 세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도 불공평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다. 하지만 우리 이제 주어진 틀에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문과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마지막까지 이런 부분 잘 체크해 보시고요. 어, 지금 뭐, 아, 물론 이건 이제 현재 원서를 접수한 고삼들은 해당 안 되고 고이 밑에 학생들에게만 이제 하는 얘기지만 현 위치에 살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나름의 결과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내신이 제일 중요해요. 내신이 제일 중요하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말고사 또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반고 대학고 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